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구일 토요일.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불경기의 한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초저금리 시대에 살고 있고 바이러스와 고군분투하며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죠. 제가 아는 자영업자 중에 학원을 운영하시는 분이 있는데 월세를 몇 달치 내지 못해서 보증금을 잃을 처지에 놓이게 되었어요. 샐러리맨들에게는 그나마 좀 나은 형편이지만 코로나는 특히 자영업자들에게 불황의 직격탄을 제대로 주게 된 셈이죠. 우리가 시드머니를 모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그 시드머니를 불려야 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페이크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말했어요. 돈이 스스로 일을 해야 하게 하고 그래서 그 돈이 스스로 불려져야 한다고. 지금과 같은 초저금리 시대에 그리고 극심한 불경기에 투자를 적재적소에 잘하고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노하우를 우리는 익히고 실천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부자들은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는지 그 노하우를 소개하겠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위대한 지식, 부자들의 개인도서관. 이상건 지음. 남들과 거꾸로 가라. 그곳에 돈이 있다. 역사상 위대한 투자가로 칭송받거나 내가 주변에서 관찰한 훌륭한 투자가들은 모두 역발상 투자자다. 그들은 남들과 반대로 가는 것을 투자 철학으로 삼고 있다. 일관되게 역발상 투자를 하는 이들도 있고 일시적으로 역발상 투자를 하는 이들도 있다. 역발상 투자를 적용하는 방식도 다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다수가 몰려가는 길은 피하고 소수가 가는 길을 선택한다는 점이다. 위대한 투자가들이 제시하는 역발상 사고의 일부라도 받아들여 자신의 투자와 인생에서 실현할 수 있다면 경제적 고통에 빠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만큼 남들과 거꾸로 가는 역발상식 인생관과 투자관은 자본주의에서 생존과 성공을 위한 확실한 방법이다.
먼저 대표적인 역발상 투자자의 전범을 보여주는 존 템플턴 경의 투자 철학과 원칙에 대해 살펴보자. 존 템플턴 경은 미국 월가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로 우리에게도 친숙한 뮤추얼 펀드 템플턴 펀드의 창립자다. 템플턴 경의 역발상식 사고를 보여주는 유명한 일화가 있다. 그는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당시 뉴욕 증시에서 일 달러 미만에 거래되고 있는 주식 백사 개 종목에 일만 달러를 투자해서 큰 수익을 거두었다. 이 일화는 지금도 월가에서 전설처럼 인구에 회자되고 있다. 전쟁이 발발하면 주가가 폭락하고 일정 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주가가 다시 회복되는 게 역사의 경험이다. 근래의 경험으론 지난 이천일 년의 구일일 테러를 들 수 있다. 구일일 테러로 폭락한 주가도 다시 회복세를 보인 바 있다. 템플턴 경은 지금까지 투자의 세계가 전쟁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면밀히 분석한 후 전쟁 중에는 생산성이 가장 떨어지는 기업이라도 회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일단 전쟁이 시작되면 가격과는 상관없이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난다 라는 사실에 주목했던 것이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육일자 미국 경제잡지 포브스지는 템플턴 그로스 펀드를 운용하는 존 템플턴 경을 표지 인물로 다루면서 특유의 낙관론적 투자관과 역발상식 사고를 소개한 바 있다. 포브스의 표지 인물로 등장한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어 두 번째였다. 천구백칠십팔 년 당시에는 템플턴 그로스 펀드가 한창 유명세를 타는 시기였다. 그 유명세를 포브스가 기사화했던 것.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케이스는 첫 번째와는 달랐다. 그는 표지 기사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역행하는 방식을 활용해 어떻게 최고의 투자 기회를 발견하는지 설명했다. 다음은 기사 내용의 일부다. 우리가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 템플턴을 표지 인물로 다뤘을 무렵 다우존스 평균 주가는 팔백 선을 오르내렸고 경제는 최저 수준으로 가라앉았으며 각종 경기 지표를 보면 더 이상 주식시장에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다. 당시 템플턴의 충고는 아주 분명했다. 미국 주식을 매수하십시오. 미국 주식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싼 편입니다. 미국 주식의 주가 수익 비율은 그저 과거 평균치인 십사 정도만 회복한다 해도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다우 평균 주가가 이천팔백 선에 이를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말한 요지였다. 당시 그의 말은 터무니없는 소리로 들렸다. 이제 밝은 사람들은 금이나 골동품을 사면 샀지 주식은 사지 않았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물었다. 정말 주식시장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주식시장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템플턴은 조용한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다. 그리고 실제 그렇게 됐다. 그리고 일 년 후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경제주간지 비즈니스 위크는 주식의 죽음이라는 제목의 커버 스토리를 내보냈다. 당시 월가의 암담함을 보여주는 기사였는데 주식의 죽음이란 유행어를 만들어내기도 했다. 존 템플턴 경은 비즈니스 위크의 기사와 정반대로 투자를 했던 것이다. 미국 증시는 템플턴 경의 예측처럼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다시 상승세를 보였다. 결국 시장은 죽음의, 주식의 죽음이란 비즈니스 위크의 기사가 아닌 템플턴 경의 손을 들어주었다. 템플턴 경은 구십오 년 포브스지에서 자신의 투자 철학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잘못된 질문, 전망이 좋은 곳은 어디인가? 올바른 질문, 전망이 최악인 곳은 어디인가? 주식을 사야 할 때는 비관론이 극도에 달했을 때이다. 비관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의 원칙은 그의 투자 세계를 관통하는 중요한 원칙이자 철학이다. 그는 이 철학을 적용해 한국 증시에 투자해서 높은 수익률을 올린 적이 있다. 바로 아이엠에프 환란 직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국내 언론에 존 템플턴 경이 개인 돈 천만 달러를 한국 증시에 투자했다는 뉴스가 일제히 보도됐다. 이보다 앞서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이일자 월스트리트 저널은 세계적인 투자자인 존 템플턴 경이 지난해 십이월부터 한국 주식시장에 투자를 시작, 외국인의 한국 증시 투자를 선도하고 있다라는 기사를 내보냈다. 템플턴 경이 한국 증시에 투자한 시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말로 종합주가지수는 삼백칠십육 점 삼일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었다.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신청으로 한국 경제의 앞날에 먹구름이 잔뜩 드리워져 있던 시기이다. 그는 비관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의 원칙에 따라 한국 증시의 우량주인 삼성전자와 한전 주식에 대거 투자했다. 템플턴 경은 부동산은 너무나 개별적인 특성에 좌우된다며 부동산 투자에 나서지 않았다. 하지만 첫 번째 부인 두들리와 사별한 후 자녀들을 위해 별장을 살 때도 자신의 투자 철학을 적용했다. 템플턴 경이 매입한 별장은 롱아일랜드의 피셔스 아일랜드에 위치해 있었다.
그는 허리케인이 자주 불어닥쳐 섬 주민들이 가슴 졸이고 있던 여름에 별장을 일만 오천 달러에 매입했다. 나중에 그 별장을 팔았을 때 받은 금액은 육십삼만 달러였다. 무려 육십 배, 육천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률을 올린 것이다. 템플턴 경의 투자, 투자 조언 중 우리가 새겨야 할 또 한 가지가 있다. 그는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말은 영어로 된 말 가운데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는 네 개의 단어이다 라고 말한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증시가 초호황세를 보이던 시절 템플턴 경은 아시아권의 금융위기로 인해 해외 자본의 탈아시아 행렬이 줄을 잇는 모습을 보면서 아시아 국가에 투자하라고 조언했다. 그가 투자한 아시아 국가 중에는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었다. 증시나 부동산 시장이 활황세를 보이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서서 상승의 원인에 그럴듯한 이름을 갖다 붙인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증시가 폭등할 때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신경제가 도래했다고 찬양했다. 신경제는 구경제와 달리 인플레이션 없는 성장이 가능하다는 믿음에 따라 붙여진 이름이었다. 신경제의 결과에 대해서는 굳이 이 자리에서 거론하지 않더라도 누구나 알고 있을 것이다. 템플턴 경뿐만 아니라 다른 훌륭한 투자자들도 역발상식 사고의 옹호론자들이다. 옹호론을 넘어 역발상식 사고를 철저히 투자에 적용하는 사람들이다. 헤지펀드 업계의 큰손 조지 소로스와 함께 천구백육십구 년 퀀텀 펀드를 설립한 짐 로저스도 역발상식 투자를 강조하는 인물이다. 짐 로저스의 별칭은 월가의 인디애나 존스. 그는 소로스와 십이 년 동안 퀀텀 펀드를 운영했는데 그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마이너스를 기록한 적이 없을 정도로 탁월한 실적을 보여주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퀀텀 펀드가 기록한 누적 수익률은 무려 삼천삼백육십오 퍼센트였다. 그는 삼십칠 세가 되던 해에 자신의 몫인 천사백만 달러를 갖고 은퇴했다. 그리고 오토바이와 벤츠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전 세계에 투자 여행을 하고 있다. 그의 세계 여행기를 담은 책으로 월가의 전설 세계를 가다와 짐 로저스의 어드벤처 캐피털리스트가 있다. 그는 삼 년간 백십오 개국 십오만 이천 마일을 벤츠 자동차로 달린 기록을 담은 짐 로저스의 어드벤처 캐피털리스트에서 자신의 역발상 투자 방법을 다음과 같은 말로 설명하고 있다.
내가 강점을 갖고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포기한 채 두 손을 들어버린 산업이나 나라를 주시하다가 용기 내서 혹은 감각적으로 혹은 어리석게도 사는 것이다. 모두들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한다 해도 나는 감행한다. 당신이 사고자 할 때 사람들이 모두 반발한다면 당신의 판단이 옳았을 가능성이 높다. 모든 사람들이 반발한다는 것은 아주 좋은 지표가 된다. 형편없는 주식이라고 생각해 모든 사람이 그 주식을 팔았고 손해를 봤을 것이다. 그 결과 주식은 정말로 값이 싸졌다. 어려운 순간에 부딪혔을 때 내가 가장 존중하는 것은 오래된 경어, 격언이다. 가령 내가 수백 명의 투자자들과 같은 방에 있는데 그들이 방을 나가면서 가 보자고, 저건 정말 대단한 물건이 되겠는걸? 하고 말한다면 나는 그런 주식을 공매도할 것인지를 고려한다. 정보와 판단에는 거리가 있게 마련이고 그런 얘기를 듣게 되면 나는 다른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들었다는 생각이 든다. 또한 그런 말이 나온 것을 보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그 주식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앞으로 더 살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템플턴 경과 짐 로저스 외에도 역발상 투자 철학을 자신의 투자 세계에 적용한 인물은 한둘이 아니다. 미국의 뮤추얼 펀드인 피델리티에서 마젤란 펀드를 운영하던 시절 월가의 살아있는 전설로 추앙받았던 피터 린치의 생각에서도 우리는 역발상식 사고의 일단을 엿볼 수 있다. 피터 린치가 칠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운영했던 마젤란 펀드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천만 달러에서 십삼 년 동안 육백육십 배 늘어나 그 규모가 백삼십이억 달러, 고객 수는 백만 명에 달했다. 주식 투자로 십삼 년 동안 고객에게 이십팔 배, 연평균 삼십 퍼센트의 전설적인 수익을 안겨주었다. 그의 역발상식 사고를 엿볼 수 있는 단초 중 하나가 바로 칵테일 파티 이론이다. 칵테일 파티 이론이란 피터 린치가 파티장에 모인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 주고받는 이야기를 수년간 귀 기울여 듣고 발견해낸 이론이다. 첫 번째 단계. 주식값이 한동안 내려가 있었기에 사람들은 다시 오르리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그래서 주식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다. 내가 뮤추얼 펀드를 운영해서 먹고 산다는 것을 알고 나면 다들 얌전히 고개를 끄덕이며 내 곁에서 사라진다. 그리고 치과의사 곁으로 가서 충치에 대해 이야기한다.
두 번째 단계. 사람들이 내 일에 관해 듣고 난 후에도 좀 더 머물다가 치과 의사에게 간다. 주식시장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 내게 말한 정도의 시간에 해당한다. 칵테일 파티에서 여전히 주식보다는 충치가 화제의 중심을 차지한다. 그때 장세가 일 단계보다 십오 퍼센트 상승해 있을 때지만 관심을 두는 이가 거의 없다. 세 번째 단계. 장세가 일 단계보다 삼십 퍼센트는 올라가 있다. 열성적인 몇몇 사람들이 번갈아가며 내 옆을 차지하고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묻는다. 치과 의사마저 어떤 주식을 사야 좋으냐고 묻는다. 파티에 모인 사람들 모두가 주식시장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 이야기한다. 네 번째 단계. 다시 사람들이 나를 에워싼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람들이 내게 특정 종목을 사라고 말해주고 나 또한 그들의 충고를 받아들였더라면 하고 아쉬워한다. 그때는 장이 오를 때까지 올라 이제는 흔들리기 시작하는 시점에 와 있다는 징조로 받아들인다. 여기서 피터 린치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간단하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주식을 거들떠보지 않을 때가 비로소 주식을 사야 할 때이고, 반대로 사람들이 주식을 최고의 화제로 올리는 순간이 주식을 팔아야 할 때라는 것이다. 다시 말해 다수의 사람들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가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이다.